나 찍지 말고 감만 찍어요?
옆모습밖에 안 나와.
아니 오늘 상태 안 좋으니까 찍지 마.
그러니까 옆모습만, 옆구리가 아프니까 옆구리, 옆구리 안 찍으면 되잖아. 아픈데, 그지? 옆구리가 아프니까 이제.
상태 안 좋으니까 나 아니야. 조금 이따
아니, 새거 산 거 내 건데 왜 써?
아, 저번에 별로 그 당시에 쟤도 별로 많았는데 별로.
그거 안 빼면 되는 거지.
포장 지금 할 거예요? 내 이제 말랑해지려고 한다. 밤 이제 말랑해지려고 한다고.
아, 일꾼 일 시킬 게 아니라 막걸리를 먹이면서 시켜야지, 막걸리를. 일꾼 일을 시킬 때.
방도 나와야지.
자, 본격적으로 다, 다 했네, 이거.
다 꺼내놨잖아.
아, 그래? 어, 어, 세상에.
밤이 이게 좀 말랑말랑해져.
자, 우선 사이좋게. 우리 금화 언니는 막걸리를 못 먹으니까 나만 먹, 나만 먹을게, 나만.
이렇게. 이거 이거 달아나니까 왜 다 안 찾아 막걸리만.
야, 기왕이면 다 훔치면 한 잔 더 줘.
아 됐어.
아유, 아우, 진짜.
아 이봐 이봐 말랑말랑한 거 봐.
이거 훔치면 만들어야 되나?
그러니까 이런 거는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야, 예!
뭘 이야기를.
네. 왜? 꽃감을 위하여.
네, 예, 하면 안 되잖아, 아까. 그래도 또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 정도 괜찮아.
또 벌레 꼬인다 이제.
어?
벌레 꼬인다 이제 저거.
원래 꼬이면 거짓말이다.
이렇게 벌레 꼬인 거 먹어야 돼.
까먹어. 비닐봉지라면 아, 저 바람이 안 통해서 안 되고 배 같은 거 마냥 종이봉다리 있잖아.
말랑.
오, 우리 그만 잘 깎네, 세상에.
너무 입맛 살아서 그냥. 부려 먹으려고 그냥 또 그냥.
아주 그냥 못하는 게 없어. 아, 금원이 엄청 빨리 깎네. 확실히 아프다 그러더니 다 거짓말이네.
지금 아픈 거 참고 하거든. 옆구리도 아프고 지금 이 손가락도 아프고, 아, 이 새끼 손가락이 지금 아픈 거 지금 참고 하는 거예요.
너무 아파요. 이게 한쪽부터 다 걸면은 균형이 안 맞아서 우산이 작살 나는 게 그러니까 저쪽에 하나 하고 이쪽에 하나 하고.
네. 어, 알아서 하세요.
저 그런 거 보면 나 머리 좋지. 좋아 안 좋아 머리? 좋아 안 좋아? 빨리 말해.
엄청 좋아해요. 어.
빨리 말해. 막걸리 한 잔 먹고 또 해야지. 하나 걸고 막걸리 한 잔 먹고.
어우, 좋아요.
어, 금아 언니!
어, 깜찍이.
자, 금, 금언니도 이거 가지 먹어볼래?
여기서 뭐해요?
아, 됐어.
아.
너 여기서 뭐해요?
감도 까잖아.
깜찍이가 일로와, 이거 감, 감 같이 까면 되지.
어, 이거 하나만.
뭐해 언니?
일단
어디서
잘, 잘 갖다 줄게.
먹어봐.
났어? 어디서 났어?
일단 먹어봐봐.
깜찍이 감 좀 하나 까봐.
나 감 잘 까.
다 했어?
어디서 났어 언니? 언니가 한 거야? 어. 집에서 해갖고 왔어?
아, 너무 잘해.
음.
다 했어?
몇 개 남았어?
한 박스.
얼마 줬, 언니 얼마 줬어 이거?
몰라, 나도 사줘.
깜찍이 언능어.
이거 언제 샀어요? 어? 이거 언제 샀어요?
아, 저기 국산청과
얼마 줬어?
이만 이천 원인데 내가 잘생겼다고 이만 원에 줬어.
삼만 원이래.
오, 이만 원에?
자, 받아.
나 이거 살 잘 기다려. 나 우리 엄마한테
뭐?
이만 원에 줬다고?
왜요?
나 대봉 사야지.
비밀인데 그거.
아니, 한 박스만 돼.
왜? 또 곶감 하려고?
아니요?
다 들통난 거 아니야?
연세 먹게.
깜짝이야, 빨리 이거.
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지금 못 먹어.
자,
아, 나 원래 매년 먹.
넣었다가?
냉, 냉장고 넣, 냉동실 넣었다 꺼내면 홍수되는겨.
어.
아, 그래?
아니, 이거를 좀 숙성시켜. 우리 엄마 왜 전화 안 받니?
숙성시켜야지 밖에서도.
정상정가에서 한 박스 갖다 달라고 해야지.
그래, 갖다 줘. 아니, 나 두 박스 시켜서 갖다 주는 거 아니야? 한 박스 시키니까 가지가.
아니야, 우리는 조금만 해도 갖다 줘.
<laughs> 아니야, 줘야지. 아유, 고생했네.
아유, 배불러라. 내 닭발했어?
했지.
했어?
담기만 하면 되지. 시키고 있어.
알았어. 잘하셨어.
자, 예! 맨날. <laughs>
응? 뭘 위하여 하는 거지?
몰라, 모르면도 저래. 몰라, 몰라.
맨날 위하여 해.
아, 언니 퇴근을 못하는 거 갑자기 세, 아, 그래.
아니, 일부러
감이라도 깔아.
그래, 그, 그 맞아.
감이라도 깔아.
<laughs> 어떻게 알았지?
아미네 손가락 아니고
우리 엄마 전화 안 받아.
내가 오늘 하지 말라는데 길딱수 하는 거야, 그래, 다음.
금화원이랑 같이 있고 싶어. 그냥 어떻게든지 그냥
또 한 박스 해라니까 또 두 박스 또 냉장고에
어디 갔어? 나머지 어디 갔어?
냉동고에
넣어놨지?
다 됐어?
넣어놨다니까.
아니, 조금 덜어.
엄마, 여기 버섯돌이네. 여기 저기 감 대봉 샀는데 저기 저기 국산청과에서 샀대. 나 한 박스만 갖다 달라 그래. 대봉 미녀 좋네.
딱 먹으면 어떻게
아니, 아, 얼, 얼음.
안 그러, 나 안 그러면 우리 언니, 우리도 우리도 조선족 언니 저기 있거든.
어.
그 언니 일 잘해. 그, 그 언니한테 그치 까달라 그래야지.
빨리.
그거 까갖고 우리 뒤에다가 매달으면 되지.
저 우리 금, 금, 금화 언니도 대륙에서 온 미녀잖아.
엄마는.
잘 까잖아.
일 잘해 언니. 열흘 됐는데 일 잘해.
저 우리 금화 언니가 지금 옆구리 부상당한 상태에서 이거 해는겨.
재밌어 죽겠대요. 여, 왜 언니 어디 다쳤어?
아, 부상 안 당했어.
아니, 옆구리 부상당해서 자는데,
아니, 다 걸렸는지 자고 일어났더라고.
담았어?
자는데 신랑이 겉에 찬 거였어 그냥.
어, 숨 쉬.
<laughs>
신랑이랑 같이 자?
같이 침대 하나밖에 없는데.
같이 자? 뭐야.
금술이 좋은.
저기다 달 거야. 저기 달 때 깜짝이야.
아니, 내가 피워줄게.
아니야, 됐어. 자, 깜짝이. 예!
나는 옛날에 봤지. 니네도 해요.
그랬다고.
그래서 내가 엄마 보고 되게 감 한 박스 갖다 달라고 그랬지.
어디요?
어디가? 아이, 그래도 여기 저기 팔아줘야 되겠다. 저기 다 팔아줘야지.
여기?
응.
그때부터 이 끔찍이요.
안, 아는 척도 아니야? 나한테 이쁜이라 불렀어, 맨날.
어, 이쁜 건 알아갖고.
그건 또 이게 더 두껍게 깎아주는 게 있고 얇게 깎아주는 게 있어. 저거.
아, 아씨, 금아 언니 잘하네.
아유, 잘하지.
어, 내가 못 따라가겠네.
연변 미녀가 확실히.
금아 언니 잘해.
얘 누가 이거는 몇 개예요?
개수가 서른네 개짜리 있고 일곱 개짜리 있고 막 그러던데?
왜 언니 이거 연심 없는겨?
말랑말랑, 어, 말랑말랑해. 이봐, 이거, 이거, 이거.
연심 안
이거 마른 건 하지 마.
꼭 가면 안 돼, 이런 거는.
그냥 조금 있다가 그냥 먹어.
어, 맞아요.
연변이요?
네.
저기 연길인데 연길에서 최고 이뻐, 최고 이뻐.
시집 왔대요. 시집 왔대요. 시집 왔대, 일로.
연길 미, 미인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는.
연변쪽은 어렵게 살아.
그런 것이 많아.
어머니 이거 하나 갖다 홍시되면 드셔. 이거 좀 있으면 홍시 되겠어요, 이거.
그래요.
예.
금방 돼, 이거.
아니 드셔요. 이거는 저 깜찍이 집에 칼국수에 갖다 놓고 십오 일 동안 기도를 해가지고 그러면 홍시 돼.
알겠습니다.
십오 일까지 산다.
냅두시오.
아니면 냉동실에 넣었다가 꺼내면 뜰보가 없어진대요. 냉동실에 얼렸다가 아이스크림처럼 사 먹어도 되고.
아니야. 그래요? 바로 이 상태에서?
아니 이거 이거 이런 거.
아니, 그러니까 그래. 아, 요 정도 됐을 때 이건 안 되고?
아, 이것 이것도 땡감도 그렇게 된대야.
어, 미안해.
자, 이렇게 꽃감을 우리 깜찍이하고 대륙의 미녀 금화양하고 해서 이렇게 멋지게 또 다뤄놨거든요. 자, 고생했으니까 오늘 닭발을 해갖고 먹는데, 오늘 그 제가 살라 했는데 우리 깜찍이가 돈이 많으니까 깜찍이한테 돈을 받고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잘 돼가고 있어, 금화양?
뭘 잘 돼가.
시어머니 마냥 잔소리는 그냥 하여튼. 이거 어떠났어 이거? 아, 아까 거는 틀린 거지.
시어머니 씨.
자, 오늘 꽃감 만드느냐고 우리 저 연변 미인하고 저 우리 깜찍이 고생했으니까 이 닭발을 내가 이렇게 그냥 서비스를 하려고 했는데 저기 깜찍이가 돈이 많기 때문에 깜찍이한테 돈을 받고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아, 깜찍이 포장해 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날강도지. 포장해갈 거를 지금 먹자는 거야 지금.
그러면 안 되지. 깜찍이 지가 먹으라고 내 지금 그랬는데.
아니, 먹다 남으면 포장해가요. 우리 저 여기다 그냥 수, 저기 손을 대면 안 돼. 여기 닭발 아까 언니들도 엄청 맛있다 그랬잖아.
깜찍이 포장해갖고 가, 얼른 집에.
아니, 언니 여기서 먹고.
아, 금언니 주려고 지금 일부러 그러는 건데.
아이고.
우리 금언니를 얼마나 끔찍하게 생각하면,
고마운데도 먹고.
끔찍하게 생각하면. 잠깐 계란.
기가 막혀. 자, 백 감독님 이거 봐. 여기 딱 가까, 가까이 딱 붙여줘야지.
대파 얹고 딱 붙여야지.
아, 대파를 먹고.
그래, 깨도 뿌리고.
아, 이게 뭐야 이거 대파 이게 뭐.
아, 그거 왜 껍질 하나 안 빼려졌어?
파도 놔야 돼?
아, 그럼 작품을 만들어야지 그래. 근데 신 거 맞지?
아, 씻은 거 맞다고. 이게 하나만 안 뺏겨졌어요. 진짜. 아까 그 바쁜데 막 이것도 해라 저것도 해라 해갖고 그냥 막 그냥 고구마도 막 하고 있었지 그냥.
응. 아유. 응. 이거 맞지 우리 우리 금아 언니는 못하는 게 없어. 그냥 손도 빠르고. 자, 이렇게 얹으면 돼 다? 이렇게? 자, 이 매운 고춧가루 하고 저기 그거 뭐야 그거.
열어요 이거 했죠.
자, 이렇게 그냥 조금만 해가지고. 자, 완성이 됩니다 이제. 자, 우리 깜찍이랑 우리 미녀 금아 언니랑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 올리고, 음, 올리고 집게하고 집게하고 해서 놔야지.
아, 거기서 먹어요?
난 이거 찍으라며 지금. 이제 그만 찍어도 돼요?
그리고 내가 이거 선물 받아왔잖아.
뭐, 뭘 또.
자, 이건 깜찍이 선물. 이거 봐, 내가, 내가 우리 산림조합장님이 우리 집안이야, 집안.
아, 그래요?
별게 다 들어있잖아. 자, 그만해, 빨리 이거 와. 내가 아무나 안 주는 거 내가 얻어왔단 말이야.
아, 진짜 가져가?
그럼 대신 산림조합에 계좌 하나 해고서 나중에 돈 생기면 저금이야.
뭔데 이게?
이거 가래떡하고 음료수 사탕 뭐 다 있어. 이거 안 줬어.
누가 줬는데?
산림조합 조합장님이 갖고 왔는데 원래 관련이 없는 사람들 안 주는 거야.
가래떡 맛있어요, 언니.
근데 내가 세 개나 얻었어. 그래서 우리 미모의 금화원이 꼭 줘야 된다고.
언니 앉아요.
어.
막걸리 드세요.
아, 나 이거 아이고 이제 좀
다, 달력도 필요해? 집에?
원래 언니 농협 은행에서는 처음에 들어올 때 돈이
어, 없어 달려.
그러면 이 달력도 선물로 줄게.
들어온대.
알았어, 달력이나 줘야 돼.
꽃감 만드느냐 고생했으니까. 나는 달력이 또 있고 들어올 때가 많아, 달력이.
아, 난 뭘 우리 아저씨한테 가져오는데 오늘은 올해는 아직 안 가져왔네.
아, 경기 안 좋아서 달력도 안 주는 게야.
아, 이, 이거 이거 왜 다리고 자꾸 줘?
아니, 따라달라고.
까으라고 언니.
이게 미인한테 받는 막걸리랑 그냥 먹는 막걸리랑 틀려.
많이 줘야지.
맛이 틀려. 자, 깜찍이.
돈 받아야 되겠다 그럼.
아, 깜찍이 없네.
아니, 지금 먹었어요.
짠. 왜?
아, 이게 떨어졌어 지금. 이거 내일 기워야 되겠어.
아, 개월.
아까 그 화장실 문에서 나오다가
막걸리 하나.
빡 걸린겨. 빨지 안 돼.
언니, 빨리 앉아 닭발 드세요.
어, 앉아 빨리.
먹어 먹어 먹어. 닭발 드세요, 얼른.
아, 우리만 먹으니까 미안하잖아.
어, 그러니까 같이
어.
뭘 미안해.
먹어요.
나 이제 아까 고구마 사준 거 주는 거 배고파.
저거 우리 딸 갖다 줄까?
딸 갖다 줘요, 딸 갖다 줘.
그러니까 딸이 좋아할 것 같아. 지금 꽃, 꽃무늬도 있고 그렇고.
어, 가방, 가방 이쁘네.
아빠가 훌륭한 일을 해갖고 얻어왔다네, 깜찍이야. 아, 하지마?
얻어 주웠다.
야, 배불러도 백만 원 들어가네, 진짜.
얻어 주웠다 이래요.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응. 아빠가 훌륭한 일을 해서.
잘 먹을게요, 깜찍이.
네.
응. 그래요, 깜찍이. 아유, 세상에. 꽃감 만드느냐고 고생했는데 내가 사줘야 되는데 깜찍이 돈이 많으니까 그냥 사, 그냥 깜찍이가. 그렇지.
저, 저거 또 캐놓고 왜 이렇게 말이 많은가 했더만 저거 또 캐놨네.
음.
끝났어.
아, 아,
아니, 그, 저, 나 알아서 편집해야지. 구독자들이 금화언니를 얼마나 기다리는지 몰라.
아, 됐어요.
그 며칠째 영, 영상을 안 올리니까 그만둔 거 아니냐.
어.
무슨 일이 있냐. <laughs>
하나도 물어본 사람 없구만.
아, 진짜. 이게 도대체 이거 그, 당신 제대로 해놓은 거냐. 그 미, 미녀한테 잘해야지. 아, 그래서 이제 무서워서 이제 잘해야 돼. 원래는 오늘 꽃감 안 했으면 금화언니 내가 막걸리 먹어서 아침에 저, 저 지인들이 찾아와갖고 그래서 운전 좀 해달라 그래갖고 미꾸라지 삽으로 미꾸라지 잡는 거 기, 비법을 그냥 다 전수해주고 잡아다가 추어탕
어, 여기에서 먹었잖아. 아, 음, 음.
에, 나 추어탕 안
끓여갖고서
아,
먹거든요.
국물도 안 먹어?
안 먹어요.
못 먹어, 언니?
아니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미꾸라지 잡고 추어탕 끓이는 것까지 완전 마스터해 주려고 했는데 저는 뭐 꽃감 <laughs> 꽃감 때문에 이제 못한 거 아니에요.
음.
아니, 일단 싹 갈아서
그러니까 다음 주 수요일 날도 왜
그러면 조금 먹, 먹을 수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국물만 먹으면 되지. 어죽 미꾸라지 어죽을 한다고.
계속 바꾸는 거야? 계속 수요일마다 오는 거야, 언니가?
어죽.
음.
당분간만 그 이 치료할 때까지 초크라.
당분간만?
아까 이빨을 네 개나 했는데요.
어 그래갖고 그거 끝. 그러니까 다음 주도 수요일 날 그렇다고 또 뭐 세 시까지 하고 가기도 그렇잖아. 원래 바, 바꿔서 했으면 일요일 날 풀로 해놓은 건데 그런 개념 때문에 어차피 계속 있어야 되니까 다음 주에 미꾸라지 잡으러 가자고 알았어.
됐어요.
아니 통만 들고 있으면 돼. 내가 삽질하고 진흙무 진흙 나, 나 혼자 다 해먹겨.
너무 징그러워서 안 돼.
징그러워?
응.
아 진짜 안 징그러울 것 같은데.
징그러워.
하여튼 다음 주 수요일 날 잡으러 가자고 미꾸라지. 내가 잘 알려줄게. 이거 장소도 공개해줄게. 어디 많은가.
백곡이요?
음. 깜찍이 같이 갈래?
언니 닭발 드세요.
깜찍이 세 시에 갈 건데.
아, 알았다.
깜찍이도 그냥 옆에만 뒷짐지고,
저 별로 안 좋아해요.
아니, 좋아해.
뒷짐, 뒷짐지고 서 있으면 돼. 나 혼자 삽질 다 할게.
아,
그럼 먹는 것도 못 먹어? 추어탕도?
뼈 먹어요.
그러니까, 아유, 뒷짐만 지고 있으면 되는데.
아유, 나 앞짐 좀 있어.
뒷짐지기 싫어요.
아우, 깜찍이가 사주는 거야. 닭발이 엄청 맛있네. 우리 아직 점심도 못 먹었어, 둘이.
어, 왜?
저거
아,
오늘 그래도
하느냐고.
근데 저 이거를 먹었잖아.
밥 안 줬잖아.
이거를 먹었잖아. 막 고구마 먹었잖아.
아니요, 고구마.
그래서 내가 고구마 해 먹고.
어, 이거 먹었잖아.
원래 금원이가 이게 이거 아까 참 이거
고생 좋지.
아빠 닮았나 봐.
꼭 가면느냐고 이 구독자한테 인사 못했잖아. 안녕하세요. 그거 한번 해봐.
됐어요.
<laughs> 안녕하시오. <laughs> 저 안녕하시오. 그
엄마 하시고 안 하세요? 이랬지.
아니야.
아까 했을 거잖아.
했다고?
사장님 했을 거잖아요.
아니, 안 했어. 이번에 그냥 그냥 시작했어.
그럼 사장님 해요 빨리.
그래. 아니 근데 뭐 어차피 뭐 인사는 끝난 거고 저기 이거 저 곶감 만드냐고 고생해 그랬으니까 우리 맛있게 먹고 이제 인사를 한 다음에, 응.
너무 맛있어요. 닭발 너무 맛있어, 근데.
그러니까 인사를 한 다음에 그 저기 편, 편하게 먹자고.
결로도 막 틈이 나.
자, 오늘 저 우리 깜찍이하고 우리 대륙 미녀랑 또 곶감을 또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맛있어.
그래서 그냥 그 고생해갖고 업, 업그레이드지 바꾼 거잖아.
업그레이드는 더 많이 했지 그냥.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오늘 저 우리 깜찍이가 사준 닭발에 이제 막걸리를 한 잔 먹고 있는데 아우 너무 맛있어요. 어떻게 맛있어요?
네.
깜찍이가 사주니까 더 맛있지.
그러니까 더 맛있어요.
자, 저 곶감이 맛있게 익으면 저희 가게를 방문하시면 혹시 곶감을 하나씩 줄 수도 있어요. 지금 먼저 했던 거는 냉동실에 넣어놨어요. 되게 맛있어요. 이제 끓이면 나중에. 자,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어, 발음이 중국 발음이 아닌데? 안녕히 계시오. 그거 아니야? 에이, 됐어. 네.
뭘 또 중국 발음 해야 돼?
꺼야 되는 거 아니야? 안 꺼요?
아니 그때 어, 꺼야지.
안 꺼?
안녕하시오. 그때 안녕하세요.
내가, 내가 끄고 와요?
아니요, 내가 이제
그거는 그냥 사장님 그렇게 얘기하라고 시킨 거예요. 내, 아니 내가 시킨 거라고.
내가 언제 시켰어? 아, 금원이가 안녕하시오.
야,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좋다.
그래, 그 충청도 발음으로 한 거야?
맞아요.
아, 안녕하시오. 그게?
응.
다시 해봐.
했어요.
<laughs>
맛있어.